셀프캠?
어, 맞아. 내 무의식 습관을 알 수 있어.
어, 예전에 나 그것 때문에 한번 찍었었잖아, 그런 거.
음, 언니는 어때? 도움이 됐어?
잘 못 돌려봐. 너무 부끄러워서.
약간 찍은 게 좀 아까운데?
텍스트 얼마나 간단해. 쓰기만 하면 돼.
그치.
어, 생각하고 쓰고.
난 이미 구상 중이라.
영상?
벌써 주저.
아, 진짜?
혼자 다 배우부터 했어.
와.
멋있다. 언제까지 멋있을 수 있나 보자.
이제 현실에 후달리면 이제
아유, 24살 너무 아파, 진짜.
약간 비관주의자야 나.
이게 24살이 되면 가질 수 있는 걸까?
냉혈 아니야, 냉혈.
그러니까 지금은 정체성이 된 너만의 콤플렉스가 있어?
잘 모르겠는데 그런 것들이 나의 뭔가 정체성인 것 같아.
아, 근데 나 그 말 공감한다.
그치?
그러니까 막 나도 맞아. 근데 아무래도 그룹이 있으면은 그치. 그리고 오히려 잘 맞잖아? 그러면 나는 1대1을 더 원하는 게 분담이 돼 있으면은 얘 얘기를 듣고 싶은데 얘 얘기 별로 안 궁금해.
그래.
근데 얘 얘기 들어야 되고 그 나는 1대1로 만나는 거 되게 좋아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나랑 정말 잘 맞는 친구들에 한해서.
그래. 그러니까 잘 맞는 친구들은 오히려 1대1이 편하다니까.
응. 맞아. 너 말을 듣고 생각한 게 그거네. 사람마다 내가 얘기하는 주제나 그 깊이가 다른 것 같아.
응, 그치.
그렇게 뭔가 동화되고 조금 더 감정적인 성향이 강한 사람한테는 이런 걸 되게 그냥 툭 던지는 말로 얘기를 하는데 이 되게 이성적인 사람 있잖아.
응, 응, 응.
걔네한테는 내가 오히려 더 풀어놓고 얘기를 하게 되는 것 같아.
어, 어, 어.
왜냐면 걔네는 그냥 해결책을 제시, 아니 해결책 제시까지 아니더라도 나만큼 심각하게 안 받아들여.
어, 맞아, 맞아.
어, 그래서 어, 남사친이 이래.
그냥 그랬구나. 이 정도지.
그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니까 생각해보니까 맞네. 내가 왜 힘들어했지?
맞아, 그랬구나.
그래서 오히려 나는 갈수록 이성적인 사람이 더 나랑 잘 맞아.
음,
나를 내 감정을 더 빠지지 않게 해주는 사람 있잖아.
어, 맞아, 맞아. 맞아.
그게 뭐 대수냐?
그래.
그래서 너 지금 뭐 하는데?
어, <laughs> 맞아.
이렇게 하면은 맞네. 왜 이렇게 진지했지?
맞아, 맞아.
어, 이렇게 해주는 사람이 그래서 결국 끼리끼리인 것 같아.
어,
나랑 잘 맞으면 나한테 붙는 거고 여기에 서운하고 그러면 그냥 나가리 되는 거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쩌겠어. 그런 거지, 사는데.
탐구하는 그런 거기도 해.
그치? 어, 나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어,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미 해봤잖아. 나 안 해본 거.
나는 약간 같은 맥락이지만 다르게 설명을 하면은 어떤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은 나랑 모든 게 같지가 않잖아.
응.
그러니까 걔를 알아가면서 내가 또 간접 경험을 하는 거지. 얘를 통해서 뭔가를 알게 되잖아. 나랑 다른 거?
그러니까.
모르겠다.
곱창전 더 먹었다. 곱창 근데 곱창 안 비리지, 이거.
어, 하나도.
어.
어쩜 이래?
어, 갑자기 랑조하니까 그 얘기가 생각이 났어.
나는 요즘에 약간 종교하면은 그런 생각이 든다. 왜 믿을까, 사람들은? 약간 나는 종교가 없는 사람이다 보니까 왜 믿을까? 이게 궁금하더라고. 근데 뭔가 힘들 때 기댈 곳이 필요해서 믿는 건지. 근데 나는 약간 힘들면은 스스로 이겨내야지, 극복해야지. 약간 이런 성향이어서
근데 좀 편하지 않나? 신을 믿는 쪽이?
마음이
어.
그치?
아니, 기독교의 교리가 그거잖아. 약간 고백하면 다 봐준다.
고해성사.
회개가 된다.
어, 어, 고해성사라면 다 봐준다. 얼마나 편해.
근데 나 사실 최고의 종교 영화 중 하나가 밀양이라고 생각하거든. 종교 영화는 아니지만 종교를 소재로 제일 잘 풀어낸 영화 중 하나가 밀양이라고 생각하고.
살인자도 말하는 게 이거잖아. 난 이미 하나님한테 용서받았다.
아, 그 중요한 건데 왜 스포해?
안 볼걸? 안 보.
그래서 왜 볼 수도 있지.
뭐, 눈먼 자들의
밀양 너무 좋은 작품이고 봐야 돼.
볼 거야.
모습 봤어?
어, 일주일 전
언제? 어.
밀양 진짜 좋아, 밀양.
왓챠에서 봤어. 그래서 막 범죄자들이 보면은 교회 다니는 사람이 엄청 많대잖아. 죄 짓고 바로 회개하고 또 하고.
맞아, 맞아. 밀양이 참, 아,
나는 약간 그런 게 있었어. 내가 배우를 하고 싶잖아. 하고 싶은데 언젠간 뭔가 그냥 막연히 이창동 감독님 작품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막연히 들어서 어, 그냥 잘 몰라 그 감독도. 잘 모르는데 뭔가 그냥 하고 싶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전주 그때 국제영화제를 이창동 감독 GV 하는 걸 내가 갔었거든?
갔어?
갔는데 그날 안 온 거야. 그래서 이창동 감독 GV 하는 날 시를 기차 안에서 봤어.
아?
근데 이창동 감독이 안 오고 이창동 감독의 그, 아니?
동생.
그 작품이 그거였어. 그냥 이창동 감독이 지금까지 했던 거를 약간 짧게 짧게 보여주면서 이창동 감독이 인터뷰하고 거기에 그 작품에 등장했던 인물들을 다시 인터뷰를 해가지고 그걸 하나로 만들었는데,
전주 오셨었는데? 이번 연도?
어, 올해 4, 5월이었나?
그러니까 이번에 마스터 클래스도 하셨는데.
전주국제영화제가 내가
어, 뭐. 천재인데?
어떻게 했대?
전주 갔었어, 누나?
어, 근데 그날 안 오셨나 봐.
어, 부럽다. 그, 그날 오셨어.
근데 실행력 최고다 근데 진짜.
그날 오셨었어. 그 단편 신잡소리라고.
아,
그거 상영하실 때 오셨었는데. GV가 안 갔어.
어. 일부러 GV만 골라서 했거든. 보고 싶어.
마스터 클래스가 아니라 안 가셨나?
아, 그때 뭐라고, 뭐 때문에 안 한다 했지?
코로나 때문에.
모르겠네. 그냥, 그래서 다른 사람이 대체로 왔었어. 너무 아쉬웠지. 그 감독을 잘 모르지만, 그냥 보고 싶었어.
그럼 시를 처음 본 거야, 그때? 그분 작품을?
어, 어. 근데 그때, 어, 시를, 이전, 지난 학기에 들었던 김현식 교수님 수업을 들었었거든. 근데 그때 필수로 과제를 써야 하는, 필수로 봐야 했던 영화여서 마침 잘 됐다 해서 안 보고 있었다가 그 기차 안에서 본 거지.
시 어땠어?
시? 음, 약간 그 마지막에 조금 울림이 있었다 해야 되나?
아, 안 했었는데.
어, 그 시를 읊을 때 딱 그 여자 애기가 바다에서 떨어졌나?
아,
약간 그거가 회상되면서 그 주인공이 그 시를 읊으셨던 것 같거든?
아, 다리에서?
맞아, 맞아.
그 장면이 인상이 깊고, 그리고 약간 그 시를 잘 내가 그 영화 작품을 잘 모르지만, 그 여자분이, 여자 주인공이 시란 뭘까라고 계속 생각해서 수첩을 직접 들고 다니고, 누굴 만날 때마다 깨달은 걸 하고, 시 수업에서 유일하게 그분만 썼잖아.
맞아. 맞아, 맞아.
약간 그런 걸 보니까 나도 막 뭐가 좋은 거 있으면 떠오르면 막 메모하고 이러거든. 그래서 뭔가 좀 약간 이입이 되기도 했고, 그리고 그 손자가 되게 손자를 커버치기 위해서 그 막 돈 벌려고 가는 그 아저씨 막 등도 밀어주고 관계도 맺고 하잖아. 그런 거에서 그냥 약간 할머니라는 거에서도 그 상황이 약간 안타까우면서도 할머니가 자기가 하고 싶었던 시를 쓰는 나는 대체적으로 배우를 꿈꾸다 보니까 그 인물에 집중이 되는 거야. 작품 전체를 막 분석하기보다는.
어, 뭐지, 약간 스무디 같은 거 있잖아. 쉐이크 같은 거. 그런 거는 빨대 아니면 먹기 힘드니까 안 시켜, 그냥.
그렇지.
시켜 먹지 않아, 그런 거.
아,
그냥 이렇게 꿀을 먹을 수 있는 거 먹어. 아, 종이 빨대 너무 싫어.
아니, 나 근데 너한테 그 얘기하고 싶었어.
뭐?
저번에 너랑 가다가 버스 가는 길에 막 얘기 끊겨가지고, 야, 근데 너 궁금해가지고 카톡으로 얘기해줘 이랬잖아.
아, 맞아, 맞아. 아, 어, 맞네.
근데
나 잊고 있었어.
뭐냐면은 그거였어. 너가 뭐 그런 말 한 거야. 막, 너가 그런 공연을 하고 나서 그, 그때 너 미술관에서 하는 그 공연 같은 거 봤잖아.
응.
그래서 되게 응원하게 된다고. 너가 한번 써봤어가지고 그런 사람들 보면은 되게 응원하게 된다고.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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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물론 보이는 게 다기 때문에 정말 보이는 게 잘 보이려고 정말 연습을 많이 했었어야 되긴 하지만 진짜 저 사람이 하는 걸 보면은 진짜 얼마나 연습 많이 했을까. 진짜, 진짜 그런 생각이 들어.
음,
진짜 수면 위에 오르는 것만 보는 거잖아.
그치.
진짜.
결과물만.
그러니까.
음.
아, 그래가지고 나도 그래서 진짜 못해도 아, 저 사람이 얼마나 상실감이 클까 진짜 응원하게 돼 진짜 속으로 진짜
아, 맞아.
진짜
근데 나는 또 공연을 올린 다음에 또 봤었으니까 나도 맨날 그 전에는 연극을 보는 관객으로만 가다가 내가 무대에 오르는 그 과정을 이제 하고 그 사람들을 보니까 아, 저거 지금 얼마나 떨릴까, 어, 얼마나 연습했을까 하니까 어, 그 과정을 더 응원하게 되는 거지.
맞아. 그니까 맞아. 그니까 맞아. 나도 응원하게 돼 진짜.
해보니까.
난 그래서 진짜 막 열심히 살자.
열심히 살아야죠.
아니야, 열심히 살지 마. 대충 살아.
어, 교수님이 그랬어. 다들 고만고만하대.
그니까
다들 고만고만한 것 중에 너가 고만이래. <laughs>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니까
편해 마음이.
그니까 그래.
다들 고만고만하대.
아, 개웃기다. 나는 근데 그런 말이 오히려 난 더 편해.
맞아, 맞아. 괜히 나 특별하다 이러는 거 싫어.
그런 말이 더 편해. 그냥
특별히 하지도 않은데, 내가 솔직히.
난 정말 칭찬이 되게 좋으면서도 어깨에 부담으로 올라갈 때가 되게 많아가지고 차라리 애초에 그냥 다 고만고만해요. 그냥 그런 말이 되게 오히려 편하고 오기도 부르고 내가 진짜 더 잘하겠다 약간 그런 마음으로 재밌다.
마음 편하지. 그니까.
교수님 멋있다. 재밌네. 8시네 슬슬 가야겠다.
그러게.
즐거웠어, 친구들아.
좋았습니다, 정말로.
좋다. 야, 카페 오길 너무 잘했다.
아, 너무 웃기다. 고만고만하대. 재밌네. 세상이 다 그렇지 뭐.
근데 진짜 그래.
맞아.
약간 자격지심 같은 거 들잖아. 잘난 사람 보면은.
맞아.
근데 이게 약간 자기 위로긴 한데, 난 약간 그 생각을 항상 해.
맞아.
쟤도 뭔가 그게 있을 거다. 아니, 왜냐면 이게 약간 자위하는 느낌이긴 한데, 그렇긴 하지만 정말 그렇잖아.
그래. 맞아. 맞아.
그러니까 분명 누군가한테는 내가 이 동경의 대상일 거고, 내가 동경하는 누군가도 분명 뭔가 있을 거고. 그러니까 물론 이제 이 열등감을 약간 다르게 표출한 것도 보이기도 하겠지만, 근데 열등감 해소의 방법인 거지 그냥.
맞아. 그러니까. 근데 진짜 맞는 것 같은 게 난 진짜 다른 사람들 보면서 진짜 저 사람들 진짜 막 되게 그렇다 열심히 한다 했는데 너가 나한테 그 보면서 되게 그런 생각 했었다고 해가지고 진짜 돌고 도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내가 그 생각을 하고 있으면은 내가 저 사람 보면서 그 생각하고 있으면 또 다른 사람은 날 보면서 그런 생각하고 어차피 돌고 도니까.
그러니까. 근데 나는 내가 너무 보잘것없어 보여도 분명 누군가는 나를, 그러니까 물론 전체는 아니더라도 나의 어떤 부분을 동경하는 사람이 있을 테고 내가 누군가를 동경하는 것처럼.
맞아. 맞아, 너 멋있어, 영식아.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뭐 그런 생각하면서 다 고만고만하다.
그래.
특별히 더 잘난 부분은 있겠지. 근데 결국 평균적으로 보면은 얘나 쟤나.
그 교수님이 그랬어. 진짜 특별한 애들은 그냥 이미 넘사벽인 거야.
맞아.
걔네 제끼고 다 고만고만한 거야. 아니, 그렇게 생각하면은 그냥 마음이 평화롭다. 그냥 나도 불쌍하고 얘도 불쌍하고 이러면은 그냥 다 우리 불쌍한 사람들끼리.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사실 지금 오신 분들은 뭐 워낙에 다들 출석률도 좋으시고 항상 열심히 참여해주시는 분들이어가지고 늘 감사드리고 이번에 진짜 지금 계신 분들 덕에 이 활동이 되게 잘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제 마음엔 더 잘해드리고 싶고 여러 가지 혜택을 드리고 싶었는데 많이 못 해드려서 너무 아쉽고 저의 오늘 다과는 저의 소중한 조그만 마음이에요. 맛있게 드셔주시고 저희 이제 더 많이 못 해드리지만 어떻게 해서라도 뭐라도 해드리려고 늘 찾아 헤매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음.
근데 저는 이렇게 너무 서포터즈 친구들이 저랑 나이 차이 많이 나 다 너무 귀엽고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항상 너무 감사한 거예요. 너무 잘해주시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근데 진짜 여기 올 때마다 느끼는 게 막 되게 친절하게 안내해주시고 막 이런 것도 계속 챙겨주시고 그래가지고 근데 막 더 바라는 거나
제 마음이에요. 제가 진짜 애정이 사실 애정이 큰데 또 약간 너무 약간 나이도 많은데 너무 또 친한 척하면 또 싫어할까 봐 어느 정도 맨날 선을 두느라고 그러고 있었어요.
아, 완전 좋아해요. 환영. 아, 친한 척 해주시면 안 돼요?
어차피 아무리 옆에서 누가 주변에 얘기를 해도 나는 결론을 사실 내린 상태야. 근데 그거에 대해서 말을 안 할 뿐이지. 그냥 너의 의견이 제일 중요한 거야.
음,
인생을 뭐 옆에서 엄마가 대신 살아주는 거 아니잖아. 엄마가 나 누가 살아주는 거 아니고 네가 사는 건데. 그냥 시간에 맡겨보면 또 잘 어찌 보면 만날 사람은 다시 돌아서 만나고 그러던데.
음,
너무 막 아둥바둥 할 필요 없어. 50이 넘은 이 이모나 엄마가 살아보니 그냥 흐르는 시간에 맡겨보면 정말로 그 사람이 인연이면 어찌됐든 그냥 다시 계속 만나게 되는 거고.
음, 음.